금각사를 본 후 어디로 가야 할지 고민되시나요? 금각사 주변에는 숨겨진 보석 같은 명소들이 가득합니다. 금각사에서 도보 10분 거리에는 조본 렌다이지 신전이 있습니다. 벚꽃 계절에 방문하면 신전 내부를 통해 펼쳐지는 봄의 색다른 세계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와라텐진 신사는 금각사에서 도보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교토 시민들 사이에서 안전한 출생의 축복을 기원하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금각사에서 도보 15분 거리에는 히라노 신사가 있습니다. 이곳은 궁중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으며 벚꽃 명소로도 유명합니다. 료안지 신사는 금각사에서 도보 20분 거리에 있으며 세계적으로 유명한 돌 정원과 함께 벚꽃 계절에 많은 사람들을 끌어들입니다. 후나오카 온천거리는 금각사에서 도보 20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숨겨진 명소로 알려져 있지만 방문할 가치가 있는 상점들이 가득합니다. 겐쿤 신사는 금각사에서 도보 20분 거리에 있으며 후나오카야마의 산 정상 부근에 위치해 있어 봄에는 벚꽃이 아름답게 피어납니다. 이마미야 신사는 금각사에서 도보 23분 거리에 있으며 타마노코시의 꿈을 이루고 싶어하는 여성들 사이에서 매우 인기가 있습니다. 키타노 텐만구 Shrine는 금각사에서 도보 25분 거리에 있으며 학문의 신으로 알려진 미치자네 스가와라를 모시고 있습니다. 금각사에서 도보 30분 거리에 있는 닌나지 절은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 있으며 일본 고대의 느낌을 전하는 남쪽 정원이 있습니다.